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신대 믿는 자여 의할고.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요한복음 7장 37절 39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 다 찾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그 큰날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우리 요한복음 7장 37절에 39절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목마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이스라엘의 3대 명절 중 하나인 초막절을 배경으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3대 명절이 있어요. 그 첫째 명절이 바로 유월절이라는 게 있죠. 유월절은 이 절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그 밤에 급하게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바로 죽음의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나타나지 않고 온 애굽 땅에 다 첫째의 생명들이 다 죽은 하나님의 큰 심판의 날이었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유월절을 첫째 날을 지키고 또 지나가는 한절기로 세면 무교절이 이제 시작됩니다.
그 무교절은 바로 7일 동안의 절기를 지켰습니다. 둘째는 이제 오순절 절기인데, 이 오순절 절기는 칠칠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맥추절기라고도 이렇게 부르며, 이 셋째의 이 절기는 바로 초막절기입니다. 오늘 성경 예수님 말씀하신 이 초막절 명절 끝날에 바로 부르짖고 외쳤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3대 절기 중 마지막이 바로 초막절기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초막절기를 배경으로 해서 말씀하고 있는 건데, 이 말씀은 구약의 레위기에 이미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23절 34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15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을 지키라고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떠나 홍해의 강을 건너고 또한 가나안 땅을 이르기까지 험한 그 광야의 길을 지내서 하나님의 늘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또한 먹을 일용할 양식 만나를 또한 하늘에서 내려 먹이게 하시고 또한 위험을 지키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감사하고 또한 그것을 잊지 않게 하는 기념의 절기를 바로 지키라고 말씀하신 그 초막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것을 언약한 절기라는 것을 우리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초막절 명절이 끝나는 날, 오늘 성경 37절에 보니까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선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목이 마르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목마름이 없는 자들은 다 죽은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목마른 자들은 바로 생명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목마름의 상태는 목마름의 상태를 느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있다는 것은 목마름 상태를 느끼는 사람이 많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죽은 사람은 목마름의 느낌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 몸이 물이 부족할 때는 물을 마시려고 물을 찾아가죠. 그래서 생수를 마시고 물을 마시고 그 기가라는 것을 우리 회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은 바로 무슨 증거냐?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몸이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죽은 자는 목마름을 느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이 초막절기 끝날에 와서 외칩니다. 뭐라고 외칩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목마르거든 내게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목마름은 육체적인 목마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육적인 목마름이 아니면은 영적인 목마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목마름은 영적인 목마름입니다. 육적인 목마름은 우리는 예수 앞으로 안 가죠. 그냥 물 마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목마름은 그리스도 앞으로 가야지 그 목마름이 바로 해소될 수가 있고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육적인 목마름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바로 죽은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영적인 목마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목이 마르지 아니하다는 것은 그 영적으로 그 사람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영의 죽은 상태를 바로 영적으로 목마름이 없다는 것이, 내가 영의 목마름이 없구나, 내가 성경을 읽고 싶은 생각도 없구나, 기도하고 싶은 생각도 없구나, 내가 말씀을 들으려고 그런 말씀에 듣고 싶다는 생각이 없구나. 이것은 뭡니까? 이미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상태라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초막절 끝날에 크게 외쳤습니다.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이 바로 성경에도 기록된 것처럼 영과 혼과 육, 이렇게 삼위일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죽으면 끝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정말 그런 사람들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입니다. 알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은 동물처럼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이것은 하나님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양대로 형상대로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의 육의 눈으로는 하나님 볼 수가 없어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 가지고 있는 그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창조했다는 진리입니다. 영도 없고 혼도 없고 사자 아무것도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 사람도 혼도 없고 또한 그 영적인 모든 것이 죽은 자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이 죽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도 아니하고 있다고 말도 하지 아니하고 부인하고 부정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인간의 지식에 혼적인 감정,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혼적인 생각, 혼적으로 세상적인 어떤 방법, 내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세상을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영과의 교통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이 충만하고 영적인 사람, 영에 목마른 사람들은 어디든지 하나님 말씀을 더 배우려고 쫓아다니고 어디 가서 설교를 더 좋은 설교를 듣고 더 많은 말씀을 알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칫 잘못하면 또 거짓 선지자한테 속아서 이단으로 빠질 때가 많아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보면 대부분 보면 영적인 목마른 사람들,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사람은 이단에 빠지지도 않아요. 영적인 목마름이 있는 사람들이 찾다가 그 영의 목마름에 기갈하여 찾다가 이단으로 빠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따르지 않게 되면 그 사람의 영은 사탄의 영에 빠지고 사탄의 지배를 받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소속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두 개의 부류밖에 없어요. 사탄의 영에 빠지느냐, 하나님의 쪽으로 빠지느냐, 두 개의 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5절을 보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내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 영으로 찬송하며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기도. 그래서 성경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이 주신 언어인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영적으로 목마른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이 목마른 자가 된 사람들은 매일매일 성경에 그 사람이 떠나지 않아요. 성경책에 붙어가 있어요. 또 보고 또 보고 또 말씀을 보고 또 설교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목마름을 기갈을 채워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은 영으로 찬미를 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마음으로 찬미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찬미한다는 것은 세상적인 혼적인 감정으로 찬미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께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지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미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지성소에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세가 성막을 짓고 성막 안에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법궤 안에 그 지성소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성소 안에 깊이 영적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 보면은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에게는 지혜를 찾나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헬라는 어디입니까? 그리스. 그리스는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세계적인 문학의 그런 나라요. 정말 진짜 지혜를 잇는 그런 국가지요. 그 나라에 보면 헬라 문화를 보면은 그들은 혼적으로, 지성적으로, 마음적으로 굉장히 학식이 풍부한 사람들이 많이 배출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성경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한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그 기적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데 이 헬라인들은 그 지혜가 지식이 최고라고 그렇게 믿고 따랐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혼의 목마름에 강했던 이 그리스 헬라 사람들은 그 혼의 목마름에 치우게 혼의 목마름을 위해서 연구하고 또한 또 그게 길로 지식적으로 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혼적으로, 감정적으로, 의지적으로 지식을 사모하고 논리적을 중시하는 이 세상의 오늘날의 문화를 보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결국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성령 세례를 받은 이 주의 백성들은 영의 목마름이 가득 찬 사람입니다. 내가 어떻게 성령을 충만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방언받기 위하여 갈구하고 기도하고 영적으로 살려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영의 목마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영의 목마름을 가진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예수께로 나옵니까? 누가 그리스도를 영접합니까? 영적인 목마름이 있는 자가 바로 주께로 나옵니다. 예수께로 나오고 교회로 나오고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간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목마름이 없으면요, 그냥 먹고 그냥 감정적으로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목마름이 있다는 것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만나기 위하여 나오는 것입니다. 영의 목마름이 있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영의 목마름이 있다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목마름, 성령의 큰 은혜가 생수가 쏟아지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께로 나와야 그 생수를 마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초막절 끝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칩니다. 생수의 근원된 생명의 근원되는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면은 영적인 고갈을 극복할 수가 있다고 예수님을 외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영혼의 갈증을 해소할 그 유일한 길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로 나오는 길인데 오늘 많은 사람들은 영적인 목마름이 없어요. 그러나 이 영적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은 어떤 것으로도 그 영적인 목마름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를 얻어 영적인 목마름을 채우고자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목마름을 얻기 위해 세상 명예를 얻으려고 발버둥 칩니다. 이것을 명예를 얻으면 권세를 얻고 권력을 얻게 되면 내가 어떤 영적인 목마름이 채워질까 해서, 그러나 그것으로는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관심과 인기와 돈과 명예와 영적인 목마름을 채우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떤 것으로도 영적인 목마름은 갈증을 채울 수가 없다고 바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노력으로 터진 웅덩이에 물을 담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터진 웅덩이가 가둬둬야지 물을 개울 수도 있고 물을 못 을 수가 있는데 터진 웅덩이는 물을 담을 수가 없어요. 다 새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영원히 목마름을 채울 줄 길을 바로 오늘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할렐루야. 요한복음 4장 14절에 내가 주는 물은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우리가 성령이 우리가 안에 들어오면 그 성령의 샘솟는 샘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마시고 또 마시고 흐르고 넘쳐도 영원히 그 영원한 영적인 목마름을 우리가 죽일 수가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우리 14절 38절에 같이 읽어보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그 배에서 생수의 강, 성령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 세례를 받아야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함을 우리가 알 때에 영원히 영적인 목마름을 우리가 해소할 수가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는 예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살렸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이유가 바로 뭡니까? 허물과 죄로 죽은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를 알지 못하고 성령도 알지 못한 자들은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할렐루야. 그 죽어있는 영을 살리기 위해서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 나와야지 영이 다시 회복하고 영적인 기갈을 해소할 수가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목마름을 인지하지 못하면 바로 성경은 그 영은 죽은 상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너희가 평안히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서 40일 동안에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럴 때 어느 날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있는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때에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뒤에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제자들 앞에 서서 후 하시고 숨을 내쉬고 난 뒤에 너희들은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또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난 뒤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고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그러니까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니까 사람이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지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난다는 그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절에 허물과 죄로 죽은 영은 영이 목마릅니다. 그대로 있으면 영이 목마릅니다. 갈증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는 자, 그리스도의 성령을 받는 자는 영원히 생명수 강에, 바로 생수강에 성령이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목마름이 없는 것입니다. 기갈이 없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기가 들어갈 때에 그 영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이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 나와야 되고 말씀을 우리가 주야로 먹고 마시고 넘쳐나야 바로 우리는 기갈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아야 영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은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도 다른 것도 좋은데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지 내 영이 기갈하지 않고 기근하지 않고 목이 마르지 않고 영원히 바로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잠들은 영을 가지고 살아가면 안 됩니다. 영을 깨워야 우리는 삽니다. 혼과 육적으로 살아가면 그 영은 영혼의 목마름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혼이 목마른지 영이 목마른지 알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면은 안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에 보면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함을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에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아모스 선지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기갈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가 오늘날 이 시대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그 기갈이라는 것이 뭡니까? 기근이 일어납니다. 말씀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시대의 말씀은 홍수의 시대입니다. 설교 한번 보세요. 수천 가지, 수만 가지가 있습니다. 설교가. 그런데 그 중에 복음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영적인 목마름을 채워줄 말씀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지식뿐이에요. 영의 기갈에 채워줄 수 있는 영의 말씀을 찾아 영적인 설교를 찾아도 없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찾아 돈에 다녔다는 겁니다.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다닐지라도 얻지 못한다고 아모스 선지자는 이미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육체적인 권위를 채워줄 수 있는 말씀은 많아요. 영적으로, 감정적으로 복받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잘 사는가, 그런 말씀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말씀은 미국에도 없고 유럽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사야 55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돈 없는데 어떻게 와서 사 먹으라 그럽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목마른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돈 없는 자도 와서 사 먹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은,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이것은 바로 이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은 피값으로 하나님의 다 값을 다 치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공짜로 그냥 마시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로 우리는 그냥 와서 먹으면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55장 2절에 너희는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양식이 아닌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양식이 아닌 것을 너는 은을 금 갖고 샀다는 것입니다. 양식이 아닌 걸 가서 왜 그걸 먹느냐고 이렇게 외칩니다. 양식이 아닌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영은 배부르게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양식이 아닌 것을 우리가 먹으면 살찌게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배고프면 양식인 밥을 먹어야 우리가 배를 채울 수가 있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그걸 먹고 배부르게 하고 살쪄야 하는데 그게 바로 양식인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그 양식은 배부르게도 할 수도 없고 살찌게도 할 수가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양식이 무엇입니까? 그런 양식이 어떤 양식입니까? 바로 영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하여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말씀을 아닌 것을 먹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닌 것을 얻기 위하여 은을 가지고 금을 가지고 그 말씀을 샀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주의 말씀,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만 가지고 우리 영의 양식을 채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양식이 아닌 것을 성도들에게 먹이면 안 됩니다. 양식을 아닌 것을 성도에게 말씀으로 먹이면 그 성도는 기갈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성적으로 말하고 이성적으로 이야기하고 철학적으로 이야기하고 세상적인 지식으로 이야기하면 그것은 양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먹어도 목마르다는 것입니다. 계속 먹어도 기갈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영적인 목마름을 채울 수 있을까요? 오늘 이사야 55장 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리라. 내게서 와서 마시라는 것입니다. 예수 앞으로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영적인 목마름을 채울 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앞으로 나아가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의 성령을 받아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대는요, 온통 교회마다 싸움만 가득해요. 어느 교회든지 가도 싸움이 안 하는 교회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영의 목마름 때문입니다. 목마른 생수를 달라고 성도들이 아우성을 치는데도 불구하고 그 목마름은 양식을 주지 못하고 양식이 아닌 것을 먹다 보니까 성도들이 교회에서 싸움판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우리 오늘 찬송가 515장처럼 외치는 자만큼만 생명수가 말랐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많고 많습니다. 목사들은 많고 많습니다. 복음이 외치는 자들도 많고 많습니다. 그러나 영의 목마름을 채워줄 수 없는 시대라는 것을 아모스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영의 목마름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목마름이 강하고 영적으로 성령이 불같이 일어날 때에, 성령의 충만함이 지속될 때에 그 말씀이 깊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말씀과 연합하고 말씀 가운데 주님을 보고 말씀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고 성령으로 우리 영적인 목마름이 계속 일어날 때에 또 말씀을 먹고 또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이 우리의 영의 소화가 되고 영적으로 크게 또한 강건해질 때에 우리는 이 영적인 목마름에서 해소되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큰 분량에 이르게 되며 또한 성령의 열매를 거두고 튼튼하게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영적인 목마름을 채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참된 그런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